원래 저도 막 가성비 엄청 좋아했는데 저도 돈 많으면 이렇게 꾸미죠. 돈이 없어서 못 꾸미는 거지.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7500F랑 RTX 5060으로 구성한 제품이고 all white예요. 성능보다는 외관 쪽으로 조금 힘을 많이 준 견적이고요. 메인보드도 화이트, 메모리 같은 경우는 삼성 메모리인데 방열판을 따로 구입했고, 이거 같은 경우는 원래 DDR3랑 4까지밖에 지원을 안 하는 방열판이었는데 이번에 5가 나왔다 해서, 뭐 이번에 나온 건지 옛날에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옛날에 봤을 때 이게 DDR4까지밖에 안 됐거든요. 이제는 5까지 지원되는 걸로 주문을 했고, RGB 케이블, 그래픽카드랑 메인보드 이것까지 화이트로 하셨고, 파워도 화이트, 수냉쿨러 앱코 P360 수냉쿨러고.
가격이 좀 더 나가긴 하겠네요. 원래 7500에 5060 그
그렇죠. 이제 메인보드 같은 경우도 원래 기존에 구성할 수 있는 것보다 뭐 한 10만 원 가까이 비쌀 거고, 파워도 몇만 원, 그래픽도 몇만 원. 이게 지금 이제 8기가 듀얼로 16기가인데 이거 하나당 지금 19만 원? 이것도 지금 7만 원, 18만 원? 이것도 뭐 하나당 또 뭐 4만 원, 3만 원씩 하기 때문에 뭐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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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만 원씩 올라가다 보니까 기본 그냥 가성비 구성으로 7500F 5060 구성하면은 한 120만 원, 130만 원대 나올 거예요. 이게 지금 거의 한 200만 원 정도? 아무래도 수냉 쿨러 하게 되면은 이제 저희 조립비가 이제 10,000원 정도 추가가 돼요. 수냉 쿨러 비용도 그렇고 여기서 뭐 10만 원 이렇게 이제 메모리 같은 경우는 저희가 16기가 한 발을 추천드렸는데 저희가 가지고 있는 건 지금 25만 원이니까, 근데 지금 두 발 합쳐서 거의 한 40만 원이니까 여기서도 뭐 한 돈 10만 원 올라간 거고, 그래픽에서도 뭐 화이트다 보니까 5만 원, 6만 원. 이 방열판 같은 경우도 비싸진 않아요. 이거는 한 3만 원 정도 한다 보시면 되고, 또 여기서도 몇만 원 오르다 보니까 저희 지금 뭐 있지는 않은데 여기 하단 쿨러도 지금 이제 3개가 여기 있어요. 그래서 하단 쿨러까지, 케이스도 더 비싸고 좀 이게 10만 원이 넘어요. 13만 원, 14만 원 하더라고요, 케이스가. 저희는 기본 이런 구성에는 한 3, 4만 원짜리 케이스를 추천드리는데 케이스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금액이 조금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성분이셔갖고 외관을 조금 이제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셨고, 사양은 그렇게 안 높으셔도 되는데 인테리어용으로 요새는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아서 하나에 이제 이렇게 맞추는 게 좀 유행이다 보니까 이 그래픽 카드 사니까 이걸 주더라고요. 키링? 이거는 보내드릴 건데 뭐 <laughs> 그래서 이런 무슨 장바구니를 하나 주더라고요.
아유, 귀엽게 생겼네.
이것도? 이거는 같이 보내드릴 거고,
이렇게 했을 때 뭐 50만 원 추가됐다? 이거 듣고 와, 그 정도인가 했는데 갑자기 또 생각이 바뀌는 게 아싸리 할 거면은 차라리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뭐 롤만 한다라든지 아니면 사양 낮은 게임만 한다든지 배그를 좀 뭐 간간히 한다든지, 그냥 조금 이제 좀 낮은 사양에 이제 뭐 롤 뭐 아니면은 뭐 발로란트, 뭐 메이플 스토리, 던파 이런 이제 낮은 사양만 하시는데 좀 외관을 중요하게 생각하신 그런 분 같아요.
저번 영상에 대한 이제 여파가 굉장히 컸는데,
여파? 여파보다는 그냥
네, 댓글 몇 개 보면은 이제 AMD CPU인데 16기가 싱글 메모리 2단계 차이? 헐, 전문가 맞아요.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정말 심하신 경우에 개소리임? <laughs> 이런 것도 있고,
<laughs>
뭔 2단계 DDR5 바꾸면 5060이 70이라도 된다는 거임?
DDR4랑 5랑 지금 16기가 기준에서 뭐 한 8만에서 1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니까 이 두 발이면은 뭐 16만에서 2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니까 뭐 DDR4로 낮춘 다음에 그래픽 카드를 뭐 한 단계, 두 단계 업그레이드 하는 것도 뭐 AMD에서 그게 안 되겠지만 5600으로 내려와야 되니까. 근데 이제 인텔에서는 뭐 그것도 뭐 좋은 방법일 수 있다. 12세대에 3000번대는 그랬는데 아마 5000번대는 체감이 좀 더 줄 거예요. 그래픽카드 성능이 탁탁 이렇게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 3000번대 기준인 거고, 제가 그때 너무 두서없이 말한 것 같기도 해요. 뭐 5000번대 뭐 비교할 게 5000번대밖에 지금은 없으니까 뭐 14세대에 DDR4로 구성을 해서 32기가 구성을 한 다음에 5060 맞출 거 메모리에서 조금 DDR4로 내려온 다음에 뭐 5060 Ti, 5070 이렇게 하시는 것도 네, 방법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다음 달 월간 견적에는 한번 올려볼까 해요. DDR4 구성에 14600KF. 하여튼 뭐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뭐 12세대에 이제 3000번대 얘기였으니까. 근데 뭐 조금 이제 컴팔이냐 놀리는 건 괜찮아요. 컴퓨터 파는 사람이니까. 근데 이제 뭐 전문가 맞냐 이렇게 이런 거 좀 긁히기는 하죠, 솔직히. 근데 뭐 제 말의 어떤 오해로 인한 뭐 그런 거니까 뭐 달게 받고 재밌더라고요, 댓글 보니까. 여튼 이거는 한번 완성해 볼게요. 되게 이쁠 것 같아요.
설치가 안 되시면 끝나면 알려드릴게요.
보상 판매 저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응?
보상 판매.
맞아요.
네.
점검 다 됐습니다. 안내 좀 드릴게요. 색상은 어떤 걸로 할까요?
화이트요.
7008 X3D랑 고릴라인데 142만 1,000원 결제해 드릴게요.
네, 맞습니다.
1시간 조금 안 걸립니다.
아, 요거 여기에 좀 재료들이 좀 있어가지고 바로 좀 밀어주시겠어요?
밀어드릴까 아니면 저기다 장착해 드릴까요?
어떤 거요?
새로운 컴퓨터에 장착해 드릴까요?
아, 하드를요?
네. 그냥 드려도 되고 아니면 저기다 옮겨드려도 돼요.
네. 아, SSD에다가 하드 따로 장착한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래서 새로 구매하신 거에다가
아, 그럼 장착해 주시겠어요?
네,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사용하면서 제가 좀 특별히 참고할 만한 사항 있을까요?
아니요, 그냥 뭐 쓰시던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성함 연락처랑 주소 좀 남겨주세요. 네, 이쪽에 보시면 출장 AS 붙어있거든요. 문 열어주시면 제가 켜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일단 이렇게 완성됐고요. 이거는 이제 여기 버튼으로 이렇게 뭐 바꾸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다 이걸로만 바꿀 수 있는 것 같아서 레인보우 웨이랑 고정이랑 레인보우 이게 제일 나은 것 같네요. 뭐 off는 이렇게 이걸로 여기서 off 프로그램을 할 수 있고, 약간 이제 여기 테두리 같은데 이렇게 포인트 줘갖고 좀 더 고급스럽게 한 느낌이고, CPU 쿨러가 조금 좀 더 좋은 거 넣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게 CPU가 7500F다 보니까 너무 비싼 거 넣기가 조금 이제 그래서 되게 만족해 하시더라고요. 이거 동영상 보내드리니까 되게 좋아하셔서 이런데 이렇게 포인트 주는 거 이렇게.
보상 판매 관련해서 간단하게 설명 한 번만 해주시면.
보상 판매 이제 쓰시던 거 집 앞에 포장만 해주시면 저희가 이제 수거 신청을 해서 컴퓨터 금액에서 까겠다 하시면 이제 저희가 먼저 수거 신청을 한 다음에 이거에 대한 사양을 카톡으로 미리 말씀 주셔도 돼요. 그러면은 매입가가 얼마 정도 나온다 제가 예상가를 알려드릴 거고, 바로 보내시겠다 하시면 택배로 먼저 저희한테 보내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박스나 뽁뽁이 같은 거 구비가 가능하시면은 포장해 주시면 저희가 집 앞에 수거도 가능하니까 수거 신청해서 받은 다음에 이제 매입가에서 이제 새로 구매하시는 본체 금액을 뭐 까서 이제 이렇게 판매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저희한테 컴퓨터를 미리 구매를 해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포장 박스가 남잖아요. 새거 컴퓨터 가니까 거기에 이제 똑같이 받으신 그대로 다시 전에 쓰던 컴퓨터를 포장해 주시면 저희가 수거 신청해서 이제 매입 금액을 이제 입금해 드리는 방법이 있고.
직접 오시는 분들은 보니까 그냥 오셔가지고 바로 테스트 받고.
그렇죠. 바로 그렇게도 가능하고 편하신 대로 말씀 주시면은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안 해도 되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구매하실 때 조금이라도 요새 너무 금액이 많이 오르고 있으니까 좀 부담을 덜어드리고자 이제 매입가 이렇게 해서, 원래 저도 막 가성비 엄청 좋아했는데 이렇게 해보니까 또 돈값하네요. <laughs> 뭐 가성비 좋아했으니까 저도 뭐 그냥 데이븐 케이스 그냥 다 막혀 있는 걸로 해갖고 제가 사용할 땐 그렇게 사용하는데, 저도 돈 많으면 이렇게 꾸미죠. 돈이 없어서 못 꾸미는 거지. 데스크테리어 식으로 해갖고 이렇게 꾸미는 것도 확실히 뭔가 이제 볼 때마다 뿌듯하고 뭔가 그럴 것 같아요. 처음 받았을 때 막 도파민 막 싹 돌면서 저희도 이제 이런 거 PC도 좀 많이 만들어야죠. 저희가 이런 거를 많이 하는 편은 아니었어요. 종종 이제 뭐 한 달에 뭐 한 뭐 10대 정도 아니면 뭐 일주일에 한두 대 정도 이런 식으로 했는데 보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도 많고 해서 구성을 all white 구성으로 다음 달에는 뭐 늦어도 다다음 2월부터는 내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all white로 준비도 저희도 해봐야죠. 여기서 일단 마무리하시죠.
마무리하겠습니다. 끝!